4번 직면기술. 자, 직면기법이라고 쓰겠습니다. 직면은 우리가 보통 고들 직자를 쓰죠, 한문으로. 그래서 이거는 직접적인 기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내담자의 언행 모순, 내담자의 언행, 말과 행동의 모순이나 또는 불일치가 있을 때 이거를 지적해 주는 것이다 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라포 형성 후에, 신뢰관계가 형성 후에 사용하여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진실되게, 부드럽게, 무례하지 않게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 것이 바로 직면기법이다. 이 정도 알면 됩니다. 자, 계약입니다. 목표 달성의 과정과 최종 결과에 초점을 두는 것이며 계약은 내담자와 관련된 변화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계약은 내담자와 상담자의 일종의 합의거든요. 그런데 내담자의 목표 달성에 그 목표가 있는 거예요. 목적이 있는 거예요. 상담자는 내담자의 행동, 사고, 느낌의 변화를 촉진하는 계약을 강조합니다. 행동의 변화나 인지의 변화나 정서의 변화, 이런 것들을 촉진하는 계약을 강조하고요. 해야만 한다라는 계약보다는 내담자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야만 한다 그러면 좀 강압적인 계약이 돼요. 그래서 그건 바람직하지 않고요. 계약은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리허설입니다. 리허설은 내담자가 선정된 행동을 연습, 동그라미, 연습, 미리 연습하는 거, 이런 것들을 리허설이라 하죠. 자, 실천하여 계약을 실행하는 기회를 최대화하도록 합니다. 종류로는 말이나 행위로, 행동으로 표현되는 명시적 리허설이나 목표를 상상하거나 숙고하는 암시적 리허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 연습해 보는 거죠. 행동 연습해 보는 거죠. 이게 이제 명시적 리허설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상상해 볼 수 있잖아요. 거기 상상이라는 말이 있고 숙고라는 말이 있어요. 어떠한 목표를 상상하거나 사색, 숙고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암시적 리허설이라는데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5번 리허설을 쓰겠습니다. 출제가 될 때 리허설이라고 나올 거예요. 직업상담사 시험에서 리허설로 출제가 되더라고요. 이 리허설은 행동 등을 미리 연습하는 겁니다. 미리 연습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리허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자, 명시적인 리허설이 있고 그 다음에 암시적인 리허설이 있다.
명시적 리허설과 암시적 리허설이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목표 행동을 상상해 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목표 행동에 대해서 목표 행동을 상상하거나 숙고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암시적 리허설이다 이렇게 말했죠. 명시적 리허설은 우리가 익히 아는 것이고요. 자, 폐쇄적 질문과 개방형 질문이 같이 나올 건데요. 자, 6번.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아실 것 같아요. 폐쇄형은 짧은 대답이고요. 그 다음에 개방형은 아주 자유로운 긴 대답을 하는 거죠. 자, 폐쇄형 질문이 있고 개방형 질문이 있다. 이 두 가지는 이렇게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에서 1번 모두 면담을 할 때 모두 사용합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것을 더 많이 사용해야 바람직합니까? 그렇죠. 개방형 질문입니다. 자, 개방형 질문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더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나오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만약에 2번에서 폐쇄형 질문을 더 많이 사용한 게 바람직하다라고 한다면 틀린 질문이 되겠죠. 요 두 가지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자, 폐쇄적 질문은 예, 아니와 같은 특정하고 짧으며 제한된 응답을 요구하고 짧은 시간에 상당한 양의 정보를 추출해내는데 매우 효과적이지만 도움이 있을 만큼 정교한 것은 아닙니다. 자, 개방적 질문은 폐쇄적인 질문과 대조적으로 통상적으로 육하 원칙에 의하여 기술될 수가 있다. 상당히 길게 나오겠죠? 개방형 질문은 내담자가 말할 수 있는 많은 시간을 허락해야 됩니다. 왜? 자유롭고 긴 이야기를 꺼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번은 초기 면담의 단계가 나옵니다. 1번 면담 준비, 2번은 내담자의 만남 관계 형성, 3번 별표, 별표 둘, 상담의 구조화. 이 초기 면담에서 상담의 구조화가 주로 이루어지죠. 비밀 유지의 한계 설정, 이것도 구조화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비밀 보장, 비밀 유지에는 한계가 있다 없다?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4번 별표 하나만. 평가사항 및 평가 방법의 인식, 상담 시 필요한 주의사항, 초기 면담의 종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놓으시면 돼요. 초기 면담의 단계는 맨 아래 각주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각주가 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각주의 별표 하나. 첫 번째 준비하기. 자, 이게 면담 준비가 되겠죠. 두 번째가 관계 형성하기. 밑줄 치고 있죠. 세 번째가 평가사항에 대한 잠정적인 목록을 작성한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종결하기 순서로 이루어지고 비밀 유지 필수적 질문사항은 첫 번째 면담 시간에 반드시 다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질문이 있고 그 다음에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질문은 되게 이제 이 사람의 기본적인 인적 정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면접 인테이크, 즉 접수 기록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다 쓰게 되죠. 그 다음에 비밀 보장에 대한 것은 첫 면담에서 이야기를 꼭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초기 면담의 단계를 이제 기법은 끝났습니다. 초기 면담의 과정을 4단계로 나눌 때 첫 번째가 1단계가 면접에 대한 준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것을 우리가 준비 단계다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2단계 아래 각주를 보시면 만남과 관계 형성이라고 돼 있어요. 그냥 관계 형성이라고 쓰시면 돼요. 관계 형성, 만남과 연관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가 이제 평가사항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평가사항은 자료를 수집하고 우리가 이제 assessment, 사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평가사항에 대한 잠정적인 목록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겁니다. 잠정 목록 작성하기, 잠정 목록 작성. 자, 이것은 평가사항에 대한 잠정 목록이 되고, 자, 네 번째는 초기 면담을 종결하는 종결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죠. 각주에 있는 내용을 잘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실력 다지기에 보면 상담 과정의 주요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내담자에게 자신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 주고 그 정보를 정확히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보가 그 사람에 대한, 내담자에 대한 정보도 있고 또 직업을 갖고 있으면 직업적인 정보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제공해 주면서 잘 분석해서 제공해 주면서 그런 것들을 잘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있습니다. 내담자가 자신의 성장, 발달에 필요한 환경과 관계자들의 요소와 필수 조건들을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환경적인 측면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성장 과정에 대한 것도 대화를 통해서 알지만 이 내담자 발달에 필요한 어떤 환경적인 부분이 만약에 부족해 있다 그러면 환경적인 부분에 대한 도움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직업 상담사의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담자가 자신의 이해를 증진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킴으로써 환경에 잘 적응하도록 도우며 그러한 변화는 고려하여야 될 가장 바람직한 요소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뭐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내담자가 자기를 더 잘 이해하고 그 다음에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변화시켜주고 이런 것들이 바로 상담의 목적이 되겠죠. 내담자 자신의 갈등과 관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독립성, 다른 말로 자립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증가시키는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갈등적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 내적 갈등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해소시켜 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립 이런 것들을 증진시켜 줄 필요가 있죠. 자, 이 실력 다지기의 상담 과정의 주요 목적은 여러분들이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상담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주로 목적으로 하는 것이구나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2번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담의 구조는 뒤에 나오거든요. 그때 정리를 하기로 하고요. 자, 생애진로 사정이라고 하거든요. 생애진로 사정, Life Career Assessment. 그래서 LCA라고 말을 해요. 자, 상담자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구조화된 면접기법, 그 자리에 밑줄 쫙 그어주세요. 구조화된 면접기법. 자, 30분에서 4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자, 2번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해할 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내담자가 자신의 생애 주제를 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협동적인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자, 세 번째 생애진로 사정은 상담자와 내담자에게 환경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기초한다. 그 자리에 밑줄 쫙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서 이런 게 있어요. 뭐 초기 개인의 역동성을 탐색한다라는 부분이 있었죠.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 이론 또는 개인 심리 상담 이론에서 초기 역동성 탐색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개인의 역동성 탐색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여기 있는 생애진로 사정과 연관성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생애진로 사정은 상담사 또는 상담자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구조화된 면접기법. 구조화된 면접기법에 밑줄 치고요. 자, 내담자가 비판단적, 비위협적인 대화 분위기를 중시함으로 끊어요. 평가 과정을 통해 부정적인 선입관의 가능성이 있는 인쇄물, 소책자, 집필도구 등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4번 밑줄에 별표 치시고요. 자, 정리가 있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이란 작업자, 학습자, 개인 역할이 포함된 다양한 생애 역할에서의 내담자의 기능 수준뿐만 아니라 그들 환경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정보의 산출까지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들러 개인 심리학에 기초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거기 보면은 작업자, 학습자, 개인 역할이 포함된 다양한 생애 역할이란 말이 있어요. 그러한 다양한 생애 역할 이런 것들을 쳐다본 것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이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상담 이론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고요.
그래서 생애진로 사정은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에 기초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애진로 사정의 의미를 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자, 생애진로 사정은 Life Career Assessment LCA라고 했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정리를 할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직은 안 나왔어요. 여기에 보면 구성 요소 또는 구조라고 하는데 이게 네 가지 구조가 있거든요. 그 네 가지 구조가 가장 중요해요. 양가로 2번에 보면 그게 나오거든요. 양가로 2번에 별표 2개 쳐놓으시고요. 우선 생애진로 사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구조화 면담법입니다. 구조화 면담법이고요. 그 다음에 초기에 진행합니다. 상담 초기에 진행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대개 이제 짧게 진행하는 겁니다. 한 40분 정도 진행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생애진로 사정은 우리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아들러가 이야기한 평생 과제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일, 사회, 성이라고 앞에서 배웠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회적인 측면, 환경적인 요소가 돼요. 그 다음에 일, 직업적인 부분이 되죠. 자, 성은 우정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생애진로 사정과 연관성이 있는 것들이에요. 뒤에 보시면 진로 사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일에 대한 사정이거든요. 그런 것들이다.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환경적인 부분의 영향, 그게 바로 이제 사회적인 측면이죠. 그래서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의 영향을 받고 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기초한다. 이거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아들러 개인 심리학에 기초하고 있다. 여기에 별표를 쳐주시고요. 자, 의미에서 중요한 내용들은 이런 내용들이 많죠. 이런 내용들을 주로 알아놓으시면 되고, 제가 4번에 별표를 치라 했는데 네 번째에서 중요한 것은 비판단적이고요. 비판단적이고 비위협적으로 진행합니다. 비판단적이고 비위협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로 생애진로 사정이거든요. 그러면 이 우리가 평가 과정에서 부정적인 선입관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 뭐냐면 인쇄물, 그 다음에 집필도구, 그 다음에 소책자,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자, 따라서 부정적 선입관을 제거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선입관을 제거하기 위해 뭐 소책자, 그 다음에 인쇄물, 그 다음에 집필도구, 이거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대목이 좀 중요하니까 이 대목을 잘 알아놓으세요. 비판단적이고 비위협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생애진로 사정이다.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소책자나 인쇄물이나 집필도구 이런 것들은 부정적인 편견, 선입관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이에요. 평가로 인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구조로 들어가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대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생애진로 사정의 구조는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어요. 그 네 가지 암기법이 있어요. 진사, 전하, 강장, 요약입니다. 꼭 외우셔야 돼요. 진사, 그 다음에 전하, 그 다음에 강장, 그 다음에 요약입니다. 자, 1번 진로 사정입니다. 2번 전형적인 하루입니다. 3번 강점과 장애입니다. 네 번째는 그대로 가면 돼요. 요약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로 이루어진 게 바로 LCA, 생애진로 사정이다. 생애진로 사정의 기본적 구조는 형광펜 밑줄, 진로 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 장애, 요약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내담자의 정보 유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내담자의 정보 유형을 파악할 수 있다. 자, 첫 번째 진로 사정입니다. 이거는 일에 대한 경험이에요. 자, 거기 보면 기억에 일의 경험이 나오죠. 그 다음에 교육, 훈련 과정, 관심사, 오락 이런 것들에 밑줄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일의 경험, 시간제, 정시제, 유급제, 무급제 뭐 이런 것들 다 있겠죠. 이제까지 일의 경험에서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고요. 내담자가 수행한 직무, 가장 좋았던 일과 싫었던 일을 기록하게 하는 거고요. 교육, 훈련 과정, 관심사, 일반적인 경력을 작성하고요. 학교와 학습에서 가장 좋은 것과 싫었던 것 이런 거 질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가 시간의 활용, 사랑과 우정관계 이런 것들을 탐색하는 건데 평생과제 중에서 성, 우정이 있었잖아요. 아들레의 개인심리학에서 이런 것들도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오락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가 시간의 활용. 자, 그러면 생애진로 사정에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일의 경험, 그 다음에 교육, 훈련, 그 다음에 관심사, 교육, 훈련, 그 다음에 관심사, 그 다음에 여가입니다. 여가는 오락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런 것들이 바로 진로사정에 해당되는 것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전형적인 하루입니다. 하루 동안 이렇게 나와요. 하루 동안 의존적, 독립적 성격 차원 또는 자발적, 비체계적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체계적 성격 차원의 검토를 합니다. 기억 별표. 전형적인 하루 탐색 목적은 개인이 자신의 생활을 어떻게 조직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자, 전형적인 하루. 전형적인 하루는 어떤 것들을 본다? 의존적이었냐, 하루 동안에, 아니면 독립적이었냐, 서로 반대죠. 자, 그 다음에 자발적이었냐, 자발적은 비체계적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체계적이었냐. 자, 이런 차원을 보는 거다. 이러한 차원을 보는 것. 하루 생활의 내용을, 여기서 하루란 단어가 있잖아요. 하루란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 하루를 의존적, 독립적, 자발적, 체계적 이렇게 보는 것이다. 강점과 장애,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담자가 믿고 있는 강점과 장애, 잘하는 일과 잘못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질문합니다. 이는 직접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방법이 됩니다. 어떤 강점도 내세우지 않는 내담자를 만나면 내담자의 숨겨진 강점을 찾아내고 높은 자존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자, 이것은 뭐라 했죠? 내담자의 강점. 내담자의 강점. 장점이라고 쓸까요? 내담자의 장점과 그 다음에 장애는 일종의 단점이 되죠. 단점. 거기 보면 잘 못하는 일이 무엇인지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내담자에게 있어서는 단점이 될 수 있겠죠. 요약입니다. 느낌 안 나요? 이제까지 정보 수집한 것을 요약하는 거예요. 요약의 목적은 면담 동안 수집된 정보를 강조하며 상담을 통해 목표를 성취하도록 자극하기 위함입니다. 요약 단계에서 상담자는 내담자의 주도적 생애 주제, 강점과 장애를 반복 검토합니다. 주도적인 생애 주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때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내담자 자신이 깨달은 것을 요약하도록 요구함으로써 자기인식 증진에 밑줄 치면 돼요. 요약함으로써 자기인식이 증진된다라고 하는 겁니다.